지난주에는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드리는가, 성공적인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는 이제 안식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안식일, 안식일. 우리가 이 안식일에 대해서 바르게 깨달아야지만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 것을 우리가 좀 더 가까이 다가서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 안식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이 시간, 특별히 뭐 대부분 11시 전후로 이제 소위 대예배 해서 이제 예배를 이제 뭐 전국에서 드릴 터인데, 신실한 하나님의 이 성도들이라면 누구나 안식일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안식일을 지키기를 원하죠. 그런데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인가? 안식일은 왜 지키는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안식일이 우선인가 사람이 우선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한다. 그러니까 본질적인 문제를 한번 살펴보자는 얘기예요. 본질적인 문제. 하나님께서는 왜 안식일을 만드셨는가 하는 거죠. 안식일을 왜 만드셨는가? 그리고 그 안식일을 사람으로 지키게 하셨는데, 그렇다면 안식일 때문에 사람을 만드셨는가? 아니면 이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그 본질적인 질문에 대해서. 이것을 이제 우리가 우선적으로 깨닫지를 못하면은 이 안식일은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냥 뭐 이스라엘이 지키던 그냥 그 율법이 되고 말아버립니다. 율법이 되고 말아요. 그냥 지키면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 지키면은 마음이 괴롭고 뭐 이런 어떤 율법적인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안식일에 대해서 우리가 보다 이 본질적인 어떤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우리가 넘어가야 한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다면은 이 안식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그래서 사람이 혼돈하기 쉬우니까 특별히 율법이 모든 것들을 다 지키고 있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 안식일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왜 주셨는지, 예수님께서는 이 일에 대해서 우리로 혼동하지 않도록 분명하게 영적인 개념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게 마가복음 우리가 3장 오늘 살펴봤는데 그 옆에 보면은 여러분 그 옆에죠. 바로 2장 27절 말씀 한번 보세요. 2장 27절 말씀. 우리가 오늘 3장 살펴봤는데 그 옆에 2장 27절 또 이르시되 2장 옆에 장 2장 27절 말씀 또 이르시되 시작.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네. 우리 주님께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여러분 당대에 아주 크나큰 어떤 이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마치 안식일을 위하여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안식일을 사람이 이 지키는 일이 거의 어떤 목숨과 생명처럼 이렇게 여겨지던 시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지금까지 주장했던 모든 것들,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가르친 모든 것들, 이 정면적인 권위에 도전을 하니까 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6절 말씀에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이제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살펴봐야 되는 것은 먼저 이제 창세기 우리가 2장 3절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어요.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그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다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근데 알다시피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 거예요? 아는 것을 우리가 먼저 떠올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쉬지도 않으시고 지치지도 않으시는 분이에요. 그 6일 하나님께서 세상 천지 창조하셨다고 안식일에서 하나님께서 아유 이제 힘드니 내가 쉬어야 되겠다, 이런 안식의 개념이 아니란 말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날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셨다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창조하신 그 사람들, 이 사람들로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신 그날에 참여하도록 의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일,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니 하신 말씀의 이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신 날, 그날이 안식일이다 하는 것을 우선 기억해야 되고, 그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신 그 날을 하나님께서 거룩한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이들이 거룩하고 복된 그 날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 그래서 그 창조주 안에서 즐겁고 복되게 그 안식을 누리는 일, 이 일이 이제 안식일의 본질적인 의미라는 것이죠. 그냥 너희가 주일을 지켰어 안 지켰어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안식일을 두신 이유, 안식일을 만드신 이유를 우리가 알아야지만, 뭘 알아야지만 기쁜 것입니다. 알지 못하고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것은 성가시고 힘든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을 하는 이유를 알고 목적을 알면 그 일에 기쁘게 참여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진리가 그 사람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계시를 통해서 거룩하게 복되게 하신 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면 그 날은 여러분 그냥 문자 그대로 우리가 믿으면 됩니다. 실제적으로 그 날은 거룩하고 복되게 하신 날이에요. 할렐루야. 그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신 날이다, 안식일은. 그럼 그 안식에 정말 참여를 하면은 실제로 그 사람은 거룩하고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거룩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거룩해져 갈 것입니다. 그것이 안식일, 안식일, 안식일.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리고 안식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안식함이 없다 하면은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생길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이 있으시다는 말이죠. 의도하신 것이. 그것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이 안식일을 통하여 어떻게 역사를 해왔고 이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왜 그 가운데 섭리를 하셨는가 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생 여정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들 인간들 이전에 죄를 짓고 타락하고 인간이 살아왔던 그 모든 방식, 그 부분이 여러분 뭐 창세기, 출애굽기에 다 나와 있어요. 늘. 그래서 애굽에서 인간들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소위 이들이 애굽이라는 세계 안에 이 갇혀 있었을 때 그들이 노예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노예와 같은. 그리고 이것이 이제 이후에 출애굽 여정 가운데 이제 잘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당대 애굽 사람들이 그 살던 방식이 어떻습니까? 일어나면은 모든 것이 그들의 정점의 권력에 있던 이 파라오, 바로를 위해서 모든 것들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대한 피라미드, 지금도 있잖아요. 말도 못할 만큼 큰 피라미드인데 그 피라미드를 만들기 위해서 거대한 돌들을 깎아내고 벽돌을 우리가 진흙을 여겨서 뭐 짚을 넣어가지고 벽돌을 만들고 그것들을 옮기고 짊어지고 가가지고 또 거대한 성읍들을 만들고 성벽을 만들어서 외세의 침입에 대비를 하고 그냥 이런 일들입니다. 노역을 감당하는, 노역을 아주 무거운 인생 자체가 그 무거운 벽돌과 돌들의 그 짓눌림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인생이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여러분, 이 하루 종일 고단하고 피곤하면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골아 떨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하루 종일 뭐 노동에 그냥 막 지치고 하면은 그냥 아무 생각할 여유도 없고 그냥 골아 떨어진다고 합니다. 또 막 새벽 시장 나가서 장사하는 이들 보면 그 장사가 막 그냥 뭐 정신없죠. 그 시간 막 경매하고 뭐하고 뭐하고 옮기고 수레 옮기고 뭐 나르고 뭐 이러다 보면은 그 시간이 맞춰지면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골아 떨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애굽에서의 어떤 이 노역과 어떤 이 묶여있는 그 삶 자체가 자신의 창조주와 또 자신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겨왔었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리게 만들었다. 잊어버리게 만들었다. 자신의 창조주를 돌아볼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 애굽에 묶여 살았던 삶 자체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출애굽, 그들의 탄식과 신음을 들으시고 출애굽시키셨습니다. 출애굽. 그것이 이제 출애굽 사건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이 살펴보는. 그러니까 하루하루의 날들이 안식이 없어요. 늘 그냥 이 고통, 삶의 무게, 짓눌림, 이러한 것들을 그냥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눈 뜨면 밥 먹고 또 나가서 일을 하고 노동하고 뭐 그냥 이 안식이 없는, 쉼이 없는 그 삶을 이어가는 것. 그러다 그냥 죽는 것입니다. 그 돌 무게에 그냥 짓눌려서 죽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을 이렇게 마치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여러분, 애굽과 당시 애굽과 이방의 세계는 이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인생이란 그런 거야. 그냥 일하고 일해서 얻은 어떤 수익과 노임이 있으면 그거 가지고 그것을 뭐 사 먹고 뭐 하고 어떻게 하고 그냥 그렇게 살다가 마치는 것. 영혼의 본질적인 안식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이 이방 세상의 개념이 그렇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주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그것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당신의 백성들을 그 세계에서 출애굽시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지정하여 명하신 것이 무엇인고 하니 바로 안식일을 지키라 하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안식일을 지키라 말씀하셨는데 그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거룩하고 복되게 하신 날이라 하는 것입니다. 곳곳에 그 말씀이 나와요. 곳곳에. 모세 오경을 보면. 때문에 이 안식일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 안식일은 세상을 위해서 존재한 개념이 아니다. 출애굽 이전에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명하시고 안식일은 쉬어라 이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그 시스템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애굽에 속해 있을 때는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 시스템이 안 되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거룩하게 안식일을 안식일로 지킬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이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고 기이하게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안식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을 위해서 제정하시고 만든 것이 안식일이다. 안식일에 참여한다는 것을 거룩하고 복된 백성의 어떤 증표처럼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기쁜 거예요. 야, 나는 하나님께서 다른 존재로 부르셔서 안식일에 참여하도록 하셨네. 그 이날은 지키고 안 지키고의 문제가 아니라 거룩하고 복되게 하신 날이라니까요. 그날에 참여하는 사람들 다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주의 종을 통해서 나중에 이 축도를 할 때 그 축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복이 그 시간 임하는 거예요. 그 사람 인생에. 그냥 율법의 형식처럼 그냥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멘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날을 당신께서 제정하신 그날, 그때는 창조주를 기억할 거 아니에요. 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서 특별히 만드신 나를 위하여, 우리 이스라엘을 위하여, 우리 거룩한 성도들을 위하여 만드시고 제정하신 이 날, 이 날에 내가 참여를 하는 것, 이것을 커다란 복으로 여기고 기뻐함으로 여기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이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안식일이다. 주일을 지키라 해서 어디 제주도에 있는 사람도 자신의 이 교회에 와서 지키고 이런 개념이 아니란 말이에요. 안식일은. 그 날은 어떻게 해야 되는 날인가를 알고 있다면, 그날은 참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안식을 떠올리면서 그 영혼과 육신이 쉼을 얻는 날, 안식하는 날, 그날이 안식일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세대는 여러분 정말 가엾은 세대입니다. 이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잃어버린 세대, 잃어버려 가고 있는 세대, 진리의 많은 것들을 자꾸 잊어버리고 놓치고 잃어버려 가고 있는 세대. 그것이 지금 우리 이 시대란 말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돌아보십시오. 세상이 살아가는 방식을 다시 돌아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있던 그 상황을 다시 돌아보시고 한번 매치를 시켜보세요. 지금 이 시대는 현상은 주 5일제예요. 우리가 언제부터 이 주 5일제가 아주 딱 보편화되고 정착되었지요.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정치권에서 지금 이 논의하고 있는 것. 이미 유럽에서는 이제 주 4일제가 점차 또 확산되고 있는 추세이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제 주 4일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 6일을 일을 하다가 주 5일로 줄고 이제 주 4일로 향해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에 이제 결정적인 더 영향을 미친 것이 이제 코로나19라는 어떤 이 개념이 들어와서 이제 재택근무라는 것이 확산이 되고 그것이 2년 반 동안 또 익숙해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출근하기 싫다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진 것이고, 그런데 정작 세상은 무엇인고 하니 육신이 쉼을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이 늘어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쉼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루하루 날이 가는데 쉼을 얻으라고 하는 시간들은 많아짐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에 계속 쫓겨요. 경쟁에 쫓기고, 내가 이렇게 되면 뒤처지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하면 뒤처지지 않을까, 계속 전전긍긍하고, 잠도 심지어 편히 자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고 있고, 불면증이 유독 가득한 세상이 지금 이 시대입니다. 주 4, 5일째가 되는데 잠 못 드는 사람들이 많대요. 불면증에 걸리는 사람들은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신경학적인 어떤 그러한 부분으로 치유를 받고자 상담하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가고 있고, 그 수많은 상담사들이 활약하고 있고, 그럼에도 지금 이 시대는 쉼을 얻지 못하고 안식하지 못하는 시대이다 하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본질적으로는 애굽에서 늘 노역하던 그 무거운 돌들의 이 무게감을 여전히 여전히 그 짓눌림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시대이다. 출애굽하지 못하면은 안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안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로 하여금 출애굽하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하라. 세상의 개념으로부터 출애굽하라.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말씀이 무엇인고 하니, 그러한 어떤 시대, 이 시대는 계속 반복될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비유로 많이 말씀을 하셨죠. 마태복음 여러분 11장 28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그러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한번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참된 안식이라는 것은 단지 그냥 육신이 하루 더 자고 뭐 쉬고 이런 어떤 개념이, 그런 단순한 개념, 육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안식이라는 개념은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복되게 하신 날은 그냥 이 땅에 육신을 편하게 쉬게 하고 뭐 이런 어떤 개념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안식의 개념이 무엇인가를 말씀은 알고 있어요. 모세의 오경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아주 그냥 당대 바리새인들이. 그런데 영적인 본질의 안식은 깨닫지 못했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그 당시에 이 바리새인들조차 안식일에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일조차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이 안식일을 위해서 사람이 존재하는 것처럼 돼버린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안식일을 위하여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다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오히려 병든 자들을 고치시죠. 손을 내밀라.
그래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참된 영혼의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4절 말씀에 여러분, 안식일에 시작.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말씀하시는, 어느 것이 옳으냐 안식일에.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의 안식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들어갈 저 영원한 나라의 안식을 위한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 그림자. 그 그림자에 우리가 참여하면서 맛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고자 이 땅에서의 안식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습니다. 잠깐 맛보는 거예요. 잠깐. 그리고 잠깐 맛봄에도 불구하고 그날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곧 저 영원한 안식을 향해서 들어갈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 땅에서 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들어갈 저 영원한 안식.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의 여정은 그 안식으로 들어가는 마지막 시간 여정이라는 거예요. 시간 여정. 그 안식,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시간의 여정. 아주 짧은 시간의 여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든지 쉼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이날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서 그 쉼을 얻게 하시는 이것이 안식의 본질이란 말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일들은 다 우리를 복되게 하신 일들입니다. 할렐루야. 그 하신 것들이 다 첫 열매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께서 하신 모든 것들에 다 참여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분께서 얻게 하시고 누리게 하신 모든 것들을 실제적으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분께서 지금 천상에서 누리고 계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누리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의 이 3년간의 그 공생애 이 기간 동안 하셨던, 말씀하셨던, 행하셨던 그 일들을 한번 그러한 관점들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십자가에 오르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9시에 매달리시고 3시에 육신을 그 영혼이 떠나셨는데, 떠나시기 전 마지막 가상칠언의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내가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늘의 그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개념은 무엇인고 하니 안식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앉아 계신다. 쉼을 얻고 계신다. 그리고 그 안식하시고 계신 것은 이후에 계시록에 말씀하신 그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 안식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실제적으로 오셔서는 이 땅에 이 영원한 피조세계에 영원한 안식을 선포하실 것입니다. 영원한 왕으로서, 이 피조세계를 실제로 다스리는 실제적인 왕으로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영원한 그 안식에 왕과 같은 제사장들로 그 안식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언급하신 그 모든 이 구원과 질서의 서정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안식이라는 개념을 또 하나님께서 안식이라는 개념을 만드시고 지키라고 하신 것을 깨달았다면 세상이 이야기하는 안식이란 것이 있어요. 세상. 육신을 위하여 세상이 취하는 안식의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신 안식의 의미를 바로 깨닫는 사람들은 세상이 주는 안식의 방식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 안식의 방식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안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안식일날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고치신 것처럼, 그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을 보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세상의 방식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세상의 안식의 방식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참된 안식과 그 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11장 29절 30절 말씀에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안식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신 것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다 그만큼의 멍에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그 멍에를 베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가는 것, 그 안식에 참여하는 것, 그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내게 배우라 하신 말씀하신 그러한 의미인 것인데, 그때에 그것을 깨달았을 때 그 지고 있던 그 멍에는 쉽고 그 짐은 가벼울 것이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그 짐이 가볍다고 느끼는 그때에 비로소 참된 안식의 개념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 안식을 그때 비로소 진실로 누리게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이 안식일의 본질적인 그 어떤 개념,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신 그 개념을 날이 갈수록 잃어버려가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우리가 안식의 개념을 다시 한번 깨닫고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안식의 여정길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